안녕하십니까. 쑬딴과 함께 하는 세상에 이런 Job이. 오늘 날이 좀 추워진 것 같아요. 금방 겨울 되겠어요. 그렇죠? 오늘 저 가수를 모셨습니다. 아주 엄청난 게스트를 오늘 모셨습니다. 오늘 저기 특별히 가수님 모시고 1부, 2부 나눠가지고 2주 동안 오늘 방송 진행해 보겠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재즈 보컬리스트 유사랑입니다.
아,
<laughs>
재즈 보컬리스트.
네, 재즈 보컬리스트.
이 아주 엄청나네. 재즈도 이 음악의 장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한 장르죠.
장르. 그러면은 재즈만 하세요? 아니면은
네. 본래 재즈 보컬리스트로 활동을 하고, 재즈 안에서 재즈로 편곡된 가요 같은 것도 부르고, 네, 제 오리지널 자작곡도 부르고, 네.
네. 그러면은 지금 활동하신 지가 얼마나?
저는 이제 2010년부터 시작했으니까 14년 차?
14년 차.
네, 입니다.
엄청 오래됐네요.
14년. 네, <laughs> 오래됐어요.
그러네요.
네, 오래됐네요, 진짜.
그럼 지금 음반 내신 거는 그러면
정규는 한 장을 냈고, 그 다음에 이제 싱글은 여러 장 냈어요.
정규 한 장. 오늘 뭐 매우 흥미로운 이야기가 기대가 되고, 혹시 오늘 들으시는 분들 중에 이제 이런 뭐 재즈, 음악, 뮤지션 뭐 관련돼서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는 매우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되지 않을까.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저 우리 재즈 보컬리스트 유사랑님 모셨으니까 우리 뭐 본인 노래를 듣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떤 노래 들을까요?
네. 아무래도 제 첫 앨범, 1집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을 첫 곡으로 좀 들려드리고 싶어서, 네, 가져와 봤는데요.
네. 네. 네.
2015년에 나왔어요. 벌써 9년 전인데.
아,
그때는 제가 이제 음악을 계속 해야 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좀 많이 하던 질풍노도의 시기라 그런 이제 저의 고백이 담겨 있는 그런 곡입니다.
음,
그래서 My Way라는 제목을 붙였고, 그래서 뭐 되게 좀 힘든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아, 2015년이?
네.
아,
계속 이 길을 하는 게 좀 맞는지 확신도 없고, 그래서 그때 이제 한강에 이렇게 앉아 있다가 사람들이 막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도 있고 쉬어 이렇게 누워서 잔디밭에 누워 있는 사람도 있고 이런 풍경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들도 다 나와 같은 고민을 하던 때가 있었겠지?
아,
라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누구나 다 어떤 인생의 선택의 기로에 서던 때는 있었겠지? 그렇다면 나는 이 길을 그냥 끝까지 한번 가보자 이런 생각으로 그때 가사를 이렇게 한강에서 쓰게 됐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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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1집 앨범으로 My Way라는 곡을
그 직접 가사를 쓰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My Way. 알겠습니다. 오늘 저 첫 곡, My Way 한 곡 듣고 하겠습니다.
네.
아, 잘 들었습니다. 근데 이 영어라. <laughs> 맨 마지막 알겠네.
<laughs>
I have to go my way.
네, I have to go my way.
아,
네.
어떻게 곡 조금 뭐 어떤 내용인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참 제가 방황할 때 썼던 곡이고, 그때 이제 아버지가, 전 고향이 경주거든요.
아,
네, 경주인데 이제 그만 서울에서 방황하고 내려와라. 이렇게 얘기를 내려와서 이제 결혼도 하고, 이제 좀 제대로 된 직장,
아, 고향으로. 음, 아, 남들처럼.
네, 그렇게 하는 게 어떻겠니? 라고 하셔서 제가 생각이 많아졌을 때죠.
음, 아,
네. 그때 당시가 이제 서울 올라온 지 한 4년 정도 됐을 텐데, 혼자 올라와서 막 음악을 하려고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4년. 아,
이제 힘들던 찰나에 또 뭔가 비전이 안 보이고, 그럴 때 이제 제가, 아, 내 인생의 끝은 어디로 가는 걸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나는 어떤 사람이 돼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이 곡을 그래도 끝까지 한번 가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딱 쓰게 된 곡이죠.
음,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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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겠다. 아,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청년분들이 공감을 많이 해주셨어요.
어,
이 곡 나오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이제 막 젊은 친구들이 네, 좀 자기의 이제 진로를 아직 정하지 못하고 있는 친구들.
남자분들, 젊은 친구들. 어, 아, 고민이 비슷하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좀 많이 사랑해주신 곡인 것 같아요.
그, 그래도 들으신 분들은 다 영어를 다 이해하시는 모양이네요.
이렇게 번역본 같이 <laughs> 올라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특히 I'm okay, I'm okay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많이 되게 위로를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위로가 나는 괜찮다.
네, 네.
음.
잘 하고 있다. 이런 것만으로도 충분히.
근데 이거 사실 영어 가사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이제 주변에 영어 <laughs> 잘하시는 분들한테 도움도 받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제 만났던, 네, 남자친구, 지금은 남편인데, 이제 미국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이제 도움도 받고, 네, 그랬죠.
아, 도움도 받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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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은 그 지금 남편분의 그 이 색깔이 좀 약간 입히긴 했네요, 가사에.
네네네.
그런 거죠.
약간, 약간, 근데 거의 많이 안 도와줘요.
아, 본인 영어로.
네, 많이 안 도와주더라고요.
반응이 괜찮았다는 거는 약간 그 뭐, 이런 거를 뭐라고 합니까? 음반을 판매했다고 하나요? 어떻게 되죠?
아, 네, 판매.
판매.
네, 판매 수익도 괜찮았고, 초반에.
오, 오,
그리고 이제 뭐, 어, DM이나 이런 거, 네, 댓글 이런 거에서도.
많이 왔고. 어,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소소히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고 연락을 주신 분들이 계시다는 것만으로 되게 감사, 네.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아티스트한테는 굉장히 큰 힘이죠.
네, 맞아요.
이 곡 들어간 게 지금 그 아까 말씀하신 정규 1집이에요?
예, 1집 정규 앨범.
1집.
네.
정규 1집 제목 그 타이틀이라고 하나요? 그건 뭐예요?
네, 타이틀이 My Way.
My Way.
네.
아,
네.
이게 저처럼 이제 약간 요 나이 든 사람들은 이제 약간 My Way 하면 다 프랭크 아저씨로 가니까.
네, 맞아요.
근데 젊은 친구들은 또 요 우리 유사랑님의 My Way로 I have to go my way. 아, 예,
근데 이게 계속 이제 벌써 이 앨범이 나온 지도 9년이 됐는데 그 이후로도 제가 개인적으로도 이 곡을 좋아해서 이렇게 가끔 노래를 콘서트 때나 이제 공연할 때 부르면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예.
그 선택의 기로에 서 있고 뭔가를 고민하는 거는 비단 그 청년 때 일만 아닌 것 같다고.
그렇지, 그렇지.
자기들도 늘 그런 고민을 한다고 하시면서 공감이 된다는 얘기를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이 해주셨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 음,
그래서 아, 이게 또 거기까지 제가 생각을 못 해봤는데 아, 또 이게 아, 나이가 들어도 계속해서 또 선택 기로에 서 있기도 하고 확신을 뭔가 얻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어, 그럼요. 맞습니다. 대부분 그 my way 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아, 아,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 같고.
네, 그쵸. 네.
그러면은 이게 가사랑 지금 이제 곡도 직접 하셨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곡 이런 걸 원래 이제 이렇게 음악 같은 거를 공부를 하셔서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저는 이제 곡을 쓰는 걸 좋아했어요. 어릴 때부터. 좀 멜로디를 그냥 흥얼거리는 걸 좋아했고, 그래서 근데 이제 실용음악과를 나왔으니까 아무래도 뭐 피아노나 이제 화성학 같은 공부를 했지만 이게 꼭 공부를 한다고 해서 작곡을 할 수 있는 문제는 개인적으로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아, 음, 아닌 것 같고,
네.
그 이제 약간 그 천부적인 자질.
그 글쎄요. 계속해서 이제 노력하다 <laughs> 보니
아니, 근데 아무래도 그 기본적인 그 자질이 있지 않으면 이게 하고 싶다는 생각 자체가 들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그쵸.
어,
작곡이 아무래도 좀 그런 게 있긴 있어요.
어,
타고난 게 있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네요.
음. 그래도 원래 음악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셨나 봐요.
네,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꿈이 가수, 대중가수.
전공까지 할 정도면. 아, 아, 아기 때부터.
아주 아기 때부터 네, 사람들 앞에 나가서 노래하는 거 너무 좋아했고, 그 학교 다닐 때 왜 꼭 그 선생님이 앞에 불러 세워가지고 노래하는 애들 있잖아요.
아, 진짜. 어, 어, 어. 노래해라. 아, 아, 아.
꼭 저는 꼭 그랬었어요. 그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아, 그때부터 노래는 잘하신 거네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잘해서 시키신 건지 모르겠지만 노래하는 걸 엄청 좋아했어요.
음, 아,
노래하는 거 좋아했고 지금보다 더 끼가 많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때는 춤도 추고 네, 근데 지금은 오히려 그런 끼가 좀 없어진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아, 춤까지. 어, 어. 근데 그 가수를 계속 꿈꾸셨으면,
네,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노래만 해서 되는 일은 아니잖아요. 옆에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옆에?
뭐, 악기 같은 게 함께 하는 거 아닌가요?
아, 네네. 저는 원래 대중가수가 꿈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전국 노래자랑도 나가고, 인기상도 타고, 제 출신은 전국 노래자랑 출신인데, 2009년도에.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어, 2009년 경주, 서울에서,
네, 2009년. 아니요, 아니요, 서울에서. 북아현동편에서. <laughs> 거기서 또 이렇게 춤춰가지고, 네, 송해 선생님이랑 춤춰가지고, 인기상 타고, 그랬었는데, 그러다가, 재즈라는 음악을 알게 됐어요.
야, 아, 야, 어. 아, 그때까지는 몰랐는데, 아, 오케이.
예, 그 전까지는 그냥 재즈에 관심만 있고 내가 재즈를 하겠다는 생각까지는 못하고 대중가수가 돼야지 하다가 재즈라는 음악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재즈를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서 재즈 가수가 되기 위해서 이제 방향을 틀었죠.
음, 아, 아, 어, 아, 아.
네, 네.
그, 정말 우연찮게 그냥 재즈가 쓱 들어온 거예요?
우연찮게 내 음악을 많이 찾아 듣다가 재즈라는 특히 엘라 피츠제럴드를 제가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는데 그 사람이 9분 동안 scat을 하는 음악을 제가 듣게 됐어요.
어,
근데
잠깐 죄송한데 그 scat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scat이라는 게 뭐냐면 재즈의 그 즉흥 연주인데 보컬도 이제 가사나 정해진 멜로디나 뭐 정해진 가사나 그런 거 없이 음악 안에서 막 자유롭게 즉흥적으로 막 노래하는 거예요.
오, 음, 아, 공연하면서 아, 정해진 게 없이 어,
하면서 그냥 없이, 네, 막 이제 그 음 안에서 들어가면서 그 음에 맞춰서 이제 멜로디를 작곡을 하면서 부르는 거죠.
어, 아,
그런 scat 하는 거를 9분 동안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너무 경이롭다. 이런 세상에 이런 음악이 있구나.
아, 어, 어,
그래서 뭔가 그 전까지는 좀 정해진 음악 안에 정해진 틀대로 딱 정확한 그 음을 내야 되고 뭔가 그런 답답한 마음이 좀 있었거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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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걸 딱 듣는데 너무 자유로운 거예요.
아, 자유롭고,
그래서 이 음악이 뭐지? 그래서 봤더니 그게 재즈라는 음악이었고, 그렇다면 나도 이런 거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아, 아, 재즈, 아, 약간 그, 우리 저기 가수님 성향도 약간 이렇게 그 자유를 좀 갈망하는 뭐 그런 게 있으셔서 그런 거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네네. 맞아요. 좀 틀에 박혀 있으면 좀 답답함을 느끼고, 네.
답답하고, 아,
그래서 좀 적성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지금 이제 그렇게 해서 재즈를 알게 되셨다고 하셨는데 사실은 이제 일반인들은 그 재즈를 들어보긴 하였으나 이 이제 뭐 어떤 음악인지 잘 모른단 말이죠.
네. 네.
그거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재즈는 사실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이 계시지만 요즘은 그래도 좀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네.
뭐 서점이나 뭐 백화점이나 뭐 병원이나 이런 데서 들어보시면 재즈 음악이 되게 많이 흘러나오고 있더라고요.
어, 아, 어, 어, 어,
근데 이제 가장 차이점은 즉흥 연주가 있다는 점. 이제 연주자들도 음악 안에서 자유롭게 즉흥으로 막 연주를 한다는 점, 이런 거가 가장 다르고, 그리고 일단 재즈라는 것 자체가 미국 음악이기 때문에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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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오리진이 미국이에요?
네, 네, 오리지널이 이제 미국에서 탄생된 장르의 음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언어적인 부분들이 다 스탠다드 음악은 다 영어로 되어 있고, 그런 부분이 조금 이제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아, 음, 아,
얼마 전에 제가 여주에 어디 이제 공연을 갔는데 되게 나이 지긋하신 할아버지 한 분이 이제 너무 신나서 막 앞에 나와서 춤을 추시는 거예요.
어, 네. 어,
춤을 추시다가 저희는 이제 재즈 스탠다드 곡들을 막 쭉 부르니까 나중에는 약간 화가 나셨는지 한국말로 된 노래도 해달라고 <laughs> 하시는 거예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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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한국말로 된 노래 좀 해줘라. 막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언어적인 거에서 조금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만 조금 내려놓으시면은 재즈는 되게 자유롭고 이제 그런 미국 문화가 고스란히 담겨 있는 그런 음악이 재즈죠.
음, 어. 그러면 이게 사실 그 약간 뭐 흑인 전유곡 이런 거는 아니죠.
원래 이제 재즈의 역사는 그 미국 뉴올리언즈에서 시작이 됐는데 거기서 이제 미국이 처음에 아프리카 원주민들을 노예로 네, 잡아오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뉴올리언즈가 스페인과 그 프랑스 사람들이 거기 식민지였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이제 미국 땅이 되기 전에 그 사람들이 살고 있었단 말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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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거기에 모든 그 유색 인종들이 많이 있었죠.
아,
그래서 그 사람들이 노예 해방이 되면서 이제 유럽인들과 흑인들이 섞이면서 새로운 그 크레올이라는 그 혼혈인들이 탄생을 하게 돼요.
흑인과 유럽인들 사이에, 어,
네네네. 그래서 이제 백인들 집에서 이렇게 뭐 노예로 일하던 사람들이 해방이 되면서 결혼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두 문화가 합쳐지게 되는 시기가 생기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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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의 어떤 리듬이라던가 어떤 그런 정신이라던가 이런 거랑 그리고 유럽인들은 이제 클래식 교육을 받았단 말이죠.
어, 아, 아,
그것들이 합쳐지면서 새로운 음악이 만들어진 게 재즈의 시초고 그게 이제 처음 이제 블루스가 먼저 시작이.
음, 아, 아,
그렇게 해서 그게 점점 점점 발전이 되면서 이제 재즈라고 하는 음악이 딱 생겨나게 돼요.
아, 아,
그래서 이건 재즈는 완전한 이제 미국의 역사고
음,
이제 미국의 이제 장르죠.
어, 어,
근데 현재는 이게 전 세계적으로 재즈가 너무 많이 이렇게 뻗어나가면서 이제 재즈, 이거는 재즈다 재즈가 아니다라고 하는 그 개념 자체가 즉흥 연주가 있냐 없냐 뭐 이런 걸로 나뉘기도 하고 네, 아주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 정도로. 아,
점점 더 새로운 재즈들이 발생이 되는 것 같아요.
약간 그 장르의 업그레이드 비슷하게 되는 모양이네요.
네.
그쵸?
그래서 우리나라도 왜 이렇게 방송하다 보면 어떤 가요를 재즈풍으로 뭐 이렇게 편곡했다 해서 재즈는 다른 장르랑 굉장히 잘 융합이 되는 특징이 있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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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른 장르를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도움의 역할도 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우리나라 곡들 중에서도 재즈의 성질을 갖고 있는 곡들이 되게 많고, 뭐, 그, 외로운 밤이면 얼마나 그 노래나, 푸른 언덕에 여인이 떠나요.
아, 그래요? 어, 어,
다 이제 블루스 코드 진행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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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많이 배우네요.
그래서 그런 곡들도 되게 많고, 네, 재즈가 멀리 있는 것 같지만 굉장히 가까이.
음, 가까이.
<laughs> 네.
우리는 몰랐지만 이미 재즈를 듣고 있었던 거죠.
네네네네. 그쵸, 그쵸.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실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선호하는 장르는 아니죠.
요즘은 조금 재즈 페스티벌도 많아지고, 그래도 점점 재즈에 좀 선입견이 무너지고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어, 무너지고 있고. 점점 약간 더 대중에 다가가는.
네. 그리고 재즈 페스티벌 하면 되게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와, 그 좀 좋아하는 연령대가 아무래도 좀 젊습니까?
네, 젊은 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그 기업 행사나 이런 데에서도 재즈팀을 많이 섭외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어, 어,
그런 거 보면은 점점 그래도 재즈를 선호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지시는 것 같고, 젊은 친구들이 왜 많아질까?
음,
저희끼리 이제 재즈 뮤지션들끼리 고민을 해봤는데, 젊은 30대, 40대 친구들이 들을 음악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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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팝송 아니면 아이돌 음악 아니면 트로트 아니면 그 중간에 그 세대들이 예, 들을 만한 음악이 없고, 그리고 팝을 좋아한다거나 팝을 좋아하다 보니까 점점 이제 재즈의 음악에도 빠지게 되고 네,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어, 노래가 없어서. 어, 음, 아,
그래서 저는 좀 음악이 다양해지는 게 장르가 다양해지는 게 좀 긍정적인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예. 약간 좀 너무 획일화가 되면은 이 뭐지? 약간 매몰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특히 우리나라는
네, 네.
방송의 좌우가 많이 되니까 대중들이.
네.
예.
예전에 저 어릴 때만 해도 가요 톱텐 하면은 전 세대가 다 들을 수 있는 가수들이 다 나왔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좀 한정돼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좀 안타까운 것도 있고, 그래서 또 20, 30대, 40대까지 많은 분들이 또 재즈를 또 사랑해주시는 이유도 있는 것 같고.
음, 음, 음. 그렇죠. 음.
네.
그, 그래도 이제 재즈가 좋으셔서 지금 재즈 보컬리스트라고 하시지만 사실은 이제 나중에 어떤 장르로 갈지는 본인도 아직 모르시는 거죠.
저는, 그렇죠. 최종적으로는 그냥 저는 작곡을 하니까 그냥, 뭐, 굳이 얘기하자면 그냥 싱어송라이터가 되고 싶은 것 같아요.
아, 싱어송라이터.
네.
그래도 혼자 다 하시니까 그 뭐, 뭔가 협업을 해야 되거나 사람한테 받는 스트레스는 그거는 좀 부담 더시겠습니다.
재즈가 다른 장르랑 다른 점이 있다면은 그 협업인 것 같아요.
아, 어, 연주랑 같이 해야 되니까,
재즈는 혼자 할 수 있는 음악은 아니고 무조건 연주자들이 같이 있어야 되고, 네, 어디 이제 축제를 가더라도 혼자 가서 MR 틀어놓고 하는 경우는 없고요.
거의 없으니까, 밴드가,
네, 무조건 밴드, 재즈 밴드, 저는 팀이 있어서 저는 유사랑 퀸텟이라는 재즈 퀸텟 팀이 있어서 이제 협업을 해야 되는 거에서도 되게 이제 중요하죠.
어, 음, 음, 음. 아, 아, 그렇네.
앙상블이 잘 나와야 네, 그래서 그것도 가장 타 장르와 좀 차이라는 차이인 것 같아요.
그, 저기, 밴드 이름이 뭐라고요?
유사랑 재즈 퀸텟.
퀸텟.
네, 5명.
퀸텟은 무슨 말이에요? 다섯 명?
5명이고, 네, 5명은 퀸텟, 4명은 퀄텟.
아, 영어예요?
네.
어, 처음 들어봤는데.
<laughs> 오중주, 사중주, 트리오, 3명.
<laughs> 아, 아, 아. 그, 뭐, 보컬 포함해서 다섯 명?
네네네.
그러면은 네 분은 뭐예요? 각자 저기.
드럼, 콘트라베이스, 기타, 피아노. 네.
아, 그게 기본 구성이에요?
네, 여기서 색소폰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네, 식스텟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아. 그럼 이제 그분들은 지금 이제 원래 우리 가수님이랑 같이 멤버로 얼마나 되셨어요?
네, 네, 멤버로. 같이 한 지는 꽤 오래됐죠.
아,
네. 그렇지.
굉장히 사이가 좋으시겠네요.
사이가 좋으려고 <laughs> 노력을 많이 하고.
<laughs> 아, 가끔 싸우기도 하고.
근데 음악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다들 이제 예민할 수밖에 없고, 네, 음악적인 부분을 잘 타협을 이제 해야 되니까.
아, 아, 요런 얘기 재밌을 것 같은데. 우선은 잠깐 노래 한 곡 듣고.
아, 네.
<laughs> 두 번째 곡 뭐 들을까요?
<laughs> 두 번째 곡도 1집 앨범에 있는 곡인데, 제가 이제 고양이를 한 마리, 두 마리 키우고 있는데, 고양이 이름이 심바예요.
네. 아, <laughs> 아, 예.
근데 그 고양이들이 걷고 어떤 그런 발걸음들이 이 스윙 리듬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네, 한번 네, 되게 귀엽고 발랄한 곡입니다.
아, 약간 상상이 됩니다. 어, 심바.
심바.
알겠습니다. 우리 유사랑님의 심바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